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수양의 하루 일정을 끝내고 완전히 어두운 호숫가에 앉아 호수도 볼 수 없는 완전한 암흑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암흑 속에서 호수의 소리를 듣고 호수의 온기를 느끼고 그리고 바람에 실려오는 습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들으려 하면 들리고 우리의 마음을 열면 느낄 수 있습니다. 오대호 호수의 힘을 생각하면서 성령을 통해 오는 위대한 능력에 대해서도 생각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밝을 때나 어두울 때나 성령의 능력은 우리에게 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듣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생명에게 성령을 부으리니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노인들이 꿈을 꾸리라. 요엘 2장 28절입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여시어 우리 안에 주님의 임재를 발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